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티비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생계급여 수급자와 따로 사는 부모나 자녀의 경우 소득과 재산을 보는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연소득 일억, 재산 구억을 넘지 않으면 부양의무자 기준을 안 본다고 했었죠. 그럼 생계급여 수급자와 같이 사는 경우에는 부모나 자녀의 소득과 재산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제가 지난 시간에 이 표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도 이 표만 잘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한번 표를 보도록 할게요. 수급권자가 부모나 자녀와 같이 사는 경우에는 동일 가구 일 촌을 보시면 돼요. 그 다음 가구원 전체를 조사해요. 예를 들어 결혼한 자녀네 가족 세 명과 어르신이 같이 산다고 해볼게요. 그럼 사 인 가구가 되는데요. 정부는 이 사 인 가구에 대한 소득과 재산을 모두 조사해요. 그랬더니 이 가구의 소득과 재산이 모두 생계급여 기준보다 적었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 가구는 수급자 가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가구원 중에 근로능력이 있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이 일을 해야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부 수급자 가구가 되고 의료급여 이 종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만약 가구원 중에 근로능력이 있는 분이 안 계시다면 일을 하지 않아도 수급비가 나오는 일반 수급자 가구가 돼요. 이런 경우는 의료급여 일 종 혜택을 받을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수급자가 되고 정부는 수급자 관리를 하게 돼요. 만약 이 가구의 소득과 재산을 계산해 봤더니 생계급여 기준보다 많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정부는 이 가구를 분리해서 보장할 수 있는지 여부를 판단해요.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실 텐데요. 제가 좀 더 쉽게 말씀드릴게요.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는 모든 것을 가구 단위로 봐요. 그래서 수급자 기준도 가구 단위로 정하고 수급비도 가구 단위로 주죠. 수급자가 사 인 가구라면 생계급여 수급자 기준을 백오십삼만 원으로 보고 생계급여도 최대 백오십삼만 원으로 주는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따로 살면 수급자가 되지만 같이 살면 수급자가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르신 혼자 살면 소득인정액이 영 원인데 자녀네랑 같이 살면 소득인정액이 이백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혼자 사는 경우에는 수급자가 되지만 자녀네랑 같이 살면 수급자가 안 되죠. 이 때문에 일부러 따로 사는 경우가 있는데요. 정부는 이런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서 같이 살아도 따로 사는 것으로 보는 별도 가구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결혼한 자녀 집에 사는 부모나 부모 집에 사는 한부모 가정 자녀나 결혼한 형제 자매 집에 사는 경우, 조부모와 사는 손자녀 등등은 같이 살아도 따로 사는 것으로 봐요. 또 부모 집에 사는 서른네 세 이하의 취업한 자녀도 자립지원 별도 가구라고 봐서 부모가 자녀와 따로 사는 것으로 보고요.
만약 수급권자분이 이런 별도 가구에 해당한다면 해당 수급권자분은 다른 가구원과 분리해서 조사해요. 그래서 먼저 해당 수급권자분의 소득과 재산을 조사하고요. 그 다음 같이 사는 일촌 가구원의 소득과 재산을 봐요. 그러니까 같이 사는 부모나 자녀의 소득과 재산을 보는 거죠. 그래서 정부는 이분의 소득이 기준 주소득 백사십 퍼센트보다 적은지 여부를 봐요. 그래서 같이 사는 일촌이 일 인 가구라면 이백칠십이만 이천칠백삼십칠 원보다 적어야 하고요. 이 인 가구라면 사백오십육만 사천백십구 원보다 적어야 돼요. 재산은 대도시 삼억 오천만 원, 중소도시 이억 오천만 원, 농어촌 이억 이천만 원보다 적어야 하고요. 참고로 여기에서 재산은 일반 재산만 해당돼요. 그래서 금융재산은 해당하지 않죠. 이렇게 별도 가구에 해당하는 수급자분은 일촌인 가구원의 소득과 재산을 보는데요. 둘 중 하나라도 넘으면 수급자가 될 수 없으니까 이 점 꼭 유의해 주세요. 제가 굉장히 간단하게 설명했는데요. 이제부터는 제가 여러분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 생계급여를 받고 계시는 정다복 어르신이 계세요. 어르신은 이제까지 남편과 둘이 살았는데 얼마 전 남편이 돌아가시면서 혼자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어르신의 연세가 많아지고 건강도 안 좋아지면서 병원에도 자주 다녀야 하고 혼자 사는 것도 점점 어려워지게 됐어요. 그래서 자녀와 함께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죠. 정다복 어르신에게는 세 명의 자녀가 있어요. 첫째 자녀는 올해 마흔 살인데요. 올 초에 결혼해서 지금 며느리의 소득까지 해서 연소득 구천만 원 정도 돼요. 어르신 집 근처에 있는 팔억짜리 사십 평대 아파트에 살고 있고 주식으로 이억 원 정도 있어요. 아이가 없어서 경제적으로도 여유 있죠. 둘째 자녀는 서른다섯 살이고 연소득 삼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혼해서 혼자 자녀 둘을 키우고 있어요. 서울에 전세 삼억가량 하는 십오 평 투룸 빌라에서 생활하고 있고요. 셋째 자녀는 서른 살 미혼이고 연소득 삼천구백만 원 정도 돼요. 경기도 고양에 있는 삼십 평 정도 하는 삼억 아파트 전세에 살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정다복 어르신이라면 어떤 자녀와 같이 살고 싶으신가요? 저 같으면 어르신 댁과 가까운 곳에 살고 집도 넓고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첫째 자녀네 집에 살고 싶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어르신은 수급자에서 탈락해요. 자녀와 같이 살기 전에는 자녀의 연소득이 일억, 재산이 구억 이하이면 수급자가 될 수 있었는데 자녀와 같이 살면 자녀의 소득과 재산 조건을 더 엄격하게 보거든요. 그래서 자녀의 소득과 재산이 이전과 똑같다고 하더라도 정다복 어르신은 수급자에서 탈락해요. 그래서 만약 첫째 자녀네 집에 살고 싶다면 지금 받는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주거급여를 포기하고 사셔야 하는 거죠. 그 다음 둘째네 집에 사는 경우를 볼게요. 둘째 자녀는 투룸 빌라에서 세 명이 살기 때문에 어르신이 같이 살기에는 좁을 수 있어요. 그래도 둘째네 집에 들어가 살면 어르신은 별도 가구가 되어서 계속 수급자가 될 수 있어요.
둘째, 연소득이 삼천만 원이라서 한 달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기준 금액이 이백칠십이만 원보다 적어서 수급자가 될 수 있죠. 셋째는 이제 서른 살이에요. 정부는 수급자 부모를 가진 청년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자립지원 별도가구라는 제도를 두어서 취업하거나 창업한 자녀가 육십만 원 이상 번다면 다른 분들보다 소득 조건을 더 완화해서 보고 있어요. 그래서 기준 중위소득 백사십 퍼센트가 아닌 백칠십 퍼센트 이하여도 수급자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일 인 가구 삼백삼십만 육천백팔십 원, 이 인 가구 오백오십사만 이천백사십오 원보다 적으면 수급자가 될 수 있어요. 이걸 연소득으로 환산해보면 일 인 가구의 경우 삼천구백육십칠만 원으로 거의 사천만 원 가까이 되는데요. 그래서 고등학교를 졸업한 자녀가 취업하면 수급자 탈락하는 거 아닌가 걱정하신 분들은 자녀가 이 정도 소득을 넘지 않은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또 재산은 대도시 삼억 오천만 원, 중소도시 이억 오천만 원, 농어촌 이억 이천만 원보다 적으면 되고요. 그래서 만약 정다복 씨가 셋째 자녀와 같이 산다고 했을 때도 수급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어요. 오늘은 제가 생계급여 수급권자와 같이 사는 경우에는 부모나 자녀의 소득과 재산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이럴 경우 자녀 가구의 가구원수 상관없이 자녀와 자녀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만을 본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자녀 내외의 소득이 일 인 가구일 때는 이백칠십이만 이천칠백삼십칠 원, 이 인 가구일 때는 사백오십육만 사천백십구 원보다 적으면 수급자가 될 수 있어요. 재산은 대도시 삼억 오천만 원, 중소도시 이억 오천만 원, 농어촌 이억 이천만 원보다 적으면 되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남은 하루도 즐겁게 보내세요.